전열이터 구매문의 0 3 1 8 0 5 9 1874 신바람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판매물품 전열이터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경기도 화성시 판매자 김성재 생산 연도 2021년 신제품 안녕하세요. 전열 히터 생산 업체 도연테크입니다. 당사에서 생산하는 전열 히터를 공장 도가로 공급해 드립니다. 온풍기나 보온등과는 달리 공기 전체를 데우는 제품으로 돈사, 축사, 난사, 개사, 육묘장, 사무실 화장실 동파방지 등 오픈된 공간이 아니면 어디든 사용 가능합니다. 1m와 2m 두 가지 제품으로 코드 타입과 선 타입으로 구분됩니다. 코드 타입입니다. 선 타입입니다. 돈 사시공 사례입니다. 이유, 자동사 등 밀폐된 공간에서 사용시 보험 등보다 5도 이상 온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새싹산판 넬동 시공사례입니다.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키지 않아 작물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습니다. 난사 시공사례입니다. 난중에서도 특히 출란에 많이 적용되고 있으며 돈사 다음으로 많이 판매되는 곳이 난사입니다. 개사 시공사례입니다. 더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전열이터는 너무 높지 않은 곳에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버섯사 설치 사례입니다. 하우스 환경에 따라 다르지만 대략 2m 1대당 5평 정도 난방이 가능합니다. 컨테이너 사무실 설치 사례입니다. 날개에 두 개의 구멍이 나 있어 S고리를 이용하여 원하는 높이에 설치하면 됩니다. 화장실 설치 사례입니다. 온도 조절기를 이용하면 간편하게 온도 세팅이 가능합니다. 고추건조실 설치 사례입니다. 적정 수량이 1.5에서 2배수 설치 시 50도 이상 온도 유지가 가능합니다. 정읍 임산물 향기온실 설치 사례입니다. 시공업체의 요청으로 선 타입의 주름관을 적용해 드렸습니다. 전기요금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대략적으로 정리해 드립니다. 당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특허증 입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전여리터 판매합니다. 구매문에 031-8059-1874 신바람 즐거운 쇼핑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hinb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 닷컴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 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http:// 중고농기계.com